짠! 안녕하세요. 잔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저의 면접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것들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잔디의 Q&A 시간. 우선 많은 분들이 영상을 많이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많이 봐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려요. 우선 영상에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면접에 대한 잘못된 정보들이나 궁금하신 점을 제가 댓글로만 안내를 해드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것 같고 더 많은 분들도 준비하실 때 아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면접 영상을 가장 처음 올렸던 면접 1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주항공 2년제 비항공과도 합격자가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제주항공뿐만 아니라 모든 항공사가 2년제, 4년제 많이 있어요. 물론 일반과 4년제 비중이 조금 더 많은 편이에요. 하지만 제주항공에서도 2년제 비항공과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질문은 제주에 들어가기 힘든데 왜 그만두신 거예요? 되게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어쩔 수 없이 그만두게 되었고요. 보통 승무원 그만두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건강 상태, 건강 중에서도 허리에 대해서 좀 많이 약하신 분들이 그만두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승무원이라는 직업 자체가 힐을 신고 계속 걸어야 되고 무거운 짐을 올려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허리가 자칫 삐끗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중에 승무원이 되실 때 건강관리, 체력관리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그만두시는 분들은 보통 결혼을 하셔서 아이가 탄생을 했거나 아니면 결혼을 하셨거나 이러신 분들도 계시고, 보통 승무원 일은 몇 년 정도 다들 하시나요? 보통 평균 2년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5년 안에는 많이 그만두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5년 이상 10년까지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하고 대단하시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직업 자체가, 일 자체가 아무래도 조금 밖에서 보는 것과 달리 안에서는 많이 힘들기 때문에. 승무원은 예쁜 사람만 되나요? 이거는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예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승무원들 보면은 물론 예쁜 사람들도 많아요. 보다가 저 사람 진짜 예쁘다 이런 사람들도 몇 분 계셨고, 제가 봤을 때는 다 예쁘다고 해서 뽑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승무원은 아무래도 서비스 직업이다 보니까 고객들에게 보여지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러한 이미지만 충족시키면 될 것 같아요. 서비스 직업을 하는데 아무 무리가 없는 이미지. 그리고 호감 가는 이미지를 만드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남승무원 지망생인데 유튜브를 찾다가 알게 되었어요. 미소 짓는 게 너무 안 돼서 괴로운데 빨리 영상을 보고 싶습니다. 우선 미소 지을 수 있는, 편하게 미소 지을 수 있는 방법과 얼굴 근육 푸는 법, 그리고 본인에게 어울리는 미소 찾는 법, 곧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미소를 지을 때 로봇처럼 일관성 있는 미소를 지으시면 안 돼요. 처음 들어가서 나갈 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치아를 보이고 웃는 거는 너무 기계적인 미소죠. 일단 첫 번째는 기계적인 미소 짓지 말기. 그래서 두 번째는 면접관하고 아이 컨택을 많이 하면서 미소 짓기. 그 다음 세 번째는 행복한 생각하면서 미소 짓기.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큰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남승무원이 되고 싶은 학생입니다. 아직 고등학교 1학년이라 면접에 대해 잘 알지 못하지만 열심히 노력하고 꾸준히 하면 승무원이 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고 꾸준히만 한다면 누구나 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고등학교 1학년이면 내신 관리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남자 승무원 같은 경우에는 여승무원보다 토익 점수가 좀 많이 높은 편이에요. 여승무원들은 보통 토익 점수 평균대가 600에서 700점대로 알고 있고 남승무원은 800 이상인 사람들이 훨씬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면접 영상 2편에 대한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답변이 말투에서 항공과 느낌이 나요. 대한항공도 저런 말투를 선호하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제가 아마 영상을 찍을 때 아직 초보자이다 보니까 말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고, 그리고 제가 사실 경상도 사람이에요. 대구 사람인데 지금 저는 사투리를 최대한 안 쓰려고 생각을 해서 표준어를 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하다 보니까 그런 억양과 말투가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사투리를 쓰던가요? 저는 제가 안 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 저런 말투를 선호하나요? 라고 하셨는데 대한항공뿐만 아니라 모든 항공사에서 저런 말투를 선호하지는 않죠. 제가 영상에서는 좀 발표하듯이 여러분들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하는 말투라서 실제 면접 보실 때는 면접관과 조금 더 얘기하고 대화를 나눈다는 말하듯이 하는 그런 말투와 어투로 면접에 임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 추세는 꾸밈 없이 자연스러움이 추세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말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질문이 단발머리는 어떤 사람들이 잘 어울리는지 궁금해요 라고 해주셨는데 사람들이 좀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단발머리를 한 상태에서 면접을 봐도 괜찮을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요즘은 두발 자유화라서 티웨이랑 제주나 이런 데선 단발을 하고 있는 승무원들이 많아요. 면접 보실 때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대한항공이랑 아시아나는 첫 신입부터 단발머리를 한 상태에서 교육을 받는 것은 별로 선호하지 않는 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쪽머리나 포니테일로 면접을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쪽머리 하는 게 많이 힘들기 때문에 승무원들이 비행을 하다가 단발머리로 변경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본인의 단점에는 어떤 예상 답변을 만들어 놓으셨나요? 단점을 작성하기가 매우 힘이 듭니다. 해주셨는데 여러분 성격의 장단점에서 단점을 얘기할 때 정말 솔직하게 얘기하시는 것보다는 조금은 무난한 걸로 어느 정도 커버 칠 수 있는 걸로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단점 얘기할 때 제 성격의 단점은 뭐뭐입니다. 이러한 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땡땡땡땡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답변하시는 게 좋아요. 제 답변 단점의 예시를 말씀을 해드릴게요. 제 성격의 단점은 어떠한 한 가지 일을 결심했을 때 그 결심이 오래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한 자기계발서 베스트셀러 중 작심삼일을 3일마다 반복하라 라는 이 문구는 저에게 너무나도 와닿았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문구처럼 남들의 일주일치 계획을 작성할 때 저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날 하루의 아침을 작성하곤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3일이 아닌 일주일 그리고 한 달을 더 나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점을 얘기하실 때에는 개선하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해왔고 그리고 지금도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면접관님들로부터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중국어 자격증이 없는데 제주 서류 합격하신 건가요? 비결이 뭔가요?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우선 저는 영상에서도 나와 있는데 중국어 자격증이 없는 대신 제가 배우고 있는 중국어를 자소서랑 면접에서 충분히 어필을 많이 하였습니다. 입사 후 포부 적는 칸에서 하루에 4시간씩 중국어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점을 많이 어필을 했어요. 그랬더니 면접관님 분이 그렇다면 그 부분을 읽으시고 면접 도중에 읽으시고 중국어로 자기소개 한번 부탁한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자소서에서도 자격증이 없으시다면 자소서에나 면접 답변에 많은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질문은 스펙이 토익과 토스밖에 가지고 있지 않아서 제캐 제주 캐스팅을 지원해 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서류로는 넣기가 걱정이 됩니다. 라고. 토익과 토스가 정확히 몇 점 정도이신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제캐 역시 뽑는 인원이 좀 적기 때문에 경쟁률은 결국에는 비슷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캐에서 합격하시는 방법은 무조건 끼와 재능, 열정, 그리고 아이디어가 영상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아무래도 제주 캐스팅은 서류와 1차 실무 면접을 패스하고 바로 최종 면접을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주 캐스팅으로 지원하시려면은 영상 안에서 본인의 역량이 충분히 나타나주고 그리고 제주항공이 가장 좋아하는 아이디어가 들어가 있으면 큰 점수를 받을 수 있겠죠? 그 다음 질문은 프로 실탈러는 가망이 없을까요? 라고 해주셨는데 저도 프로 실탈러였습니다. 그리고 제 가장 가까운 주변 지인분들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대한항공 실무에서만 7번 떨어졌어요. 제 아는 분이. 그런데 이번에 직전 공채에 최종 합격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지원하실 때 바로 직전 공채에서 떨어졌는데 그 다음 공채에 지원하실 때 팁을 드리자면 직전 공채에서 썼던 서류의 자소서 그대로 쓰시면은 절대, 절대 금지입니다. 그리고 토익 점수라든지 토스라든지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스펙으로 지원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포기하지 말고 매 지원할 때마다 변화를 주신다면은 나중에도 좋은 결과, 좋은 소식이 들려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몇 년도 입사하셨나요? 네, 저는 16년도에 입사를 했습니다. 졸업 후에 공백기가 긴데도 합격이 가능한가요? 우선은 공백 기간 동안 한 경력이나 이력이 중요해요. 그래서 공백 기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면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르바이트라도 괜찮으니까 어떠한 경력사항이나 이러한 것들이 조금 이력서에 들어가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항공사에서 영어 외에 어떠한 어학 능력을 더 선호하는지 궁금해요. 라고 해주셨는데 요즘은 중국어와 그리고 러시아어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중국어는 어디에서나 지금 요즘 강세이기 때문에 중국어는 해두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어는 LCC 항공사들이 티웨이도 그렇고 제주도 그렇고 러시아 쪽으로 취항지를 많이 넓혀갔잖아요. 그래서 러시아어도 하신다면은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혹시 제주항공 요즘 키나 외모를 덜 본다라는 소문이 있던데 실력 위주로 뽑는 거 진짜인가요? 제일 키 작으신 분이 몇이었나요? 라고 해주셨어요.
우선 요즘은 확실히 말씀드리자면 키는 안 보고 있는 추세가 맞습니다. 대한항공에서는 이번에 158이신 분이 들어갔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제주항공 역시 예전에는 키를 좀 많이 본다라고 저도 들었었는데 제가 실제로 이제 입사했을 때 보니까 동기들 중에 키 크신 분들도 많았지만 키 작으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제주항공에 입사를 했었던 제 같은 차수의 동기가 키가 162였어요. 그리고 그 다음 차수에 161도 들어왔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에 대한 질문들, 그리고 저의 인스타로 많이 다이렉트를 보내주셨던 분들에 대한 질문에 대답을 해드렸습니다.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거 있거나 더 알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제가 영상 업로드 될 때마다 댓글로 많은 응원과 질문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만.